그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이 학년 학생들, 삼 학년 학생들 이렇게 다 부른 이유는 어, 여러분들 지금 다 공부하는 학생들밖에 없어요. 여기 한 이십 명 가까이 다 공부하는 학생들밖에 없어서 제가 이 공부 안 하는 학생이 있으면 지금 가르치는 걸 안 가르칠 거야. 작년에도 안 가르쳤고 재작년에도 안 가르쳤고 어, 재재작년엔 가르쳤지. 공부하는 학생들만 있는 반은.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다 공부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특별한 어떤 유형 하나를 가르칠 건데, 이게 최상위권 애들이 푸는 방법과 이제 일반 학생들이 푸는 방법이 완전 달라. 근데 이게 시험에 잘 나와. 최상위권 애들이 푸는 방법을 한번 먼저 어, 보여줄 거야. 학교 선생님이 일단 잘 나오는 유형인데, 이거 너무 선생님들은 다 알아. 선생님들 중에 모르는 선생님들 없어. 근데 학생들은 어, 내 개인적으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밖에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그 한 명도 외워서 알지 증명도 못해. 자, 학교 선생님이 만약 이 반원 사이에 큰 반원하고 작은 반원을 준 이런 유형을 선생님이 얼마 전에도 풀어줬고 어, 해줬을 거야. 근데 똑같은 원을 내가 한번 이렇게 세 개 한번 그려볼게. 세 개. 세 개 이렇게 그릴 건데 대충 그린다. 어떤 책에는 여기 넓이가 이십일 파이라고 주어졌어. 또 어떤 책에는 여기가 이십사 파이라고 주어졌어. 또 어떤 책에는 여기가 음흠. 잠깐만. 좋아. 십육 파이라고 주어졌다고 칠게. 자, 그러면 일단 이쪽에 내가 긴 반지름을 A라고 놓고 여기를 짧은 반지름을 B라고 놓을게. 여기를 길고 A로 놓고 여기를 B로 놓을게. 여기 또 짧은 거를 A, 아, 긴 거를 A로 놓고 짧은 거를 B로 놓을게. 최상위권으로 먼저 풀겠다. 최상위권 애들은 자, 일단 B 좋아. 일반적인 학생들 보여줄게. 일반적인 학생들은 이걸 풀 때 어떻게 구하냐면 전체 반원의 넓이 설정하겠지. 일반적인 학생들이야. 이분의 일 반지름 뭐야? 전체 반원. 여기가 A, B니까 반지름이 어떻게 돼? A 플러스 B 제곱 파이지. 이분의 일 파이 R 제곱이잖아. 전체 반원의 넓이야. 그런 다음에 여기 빼주지. 빼줄 때 이분의 일 파이 A 제곱이지. 그리고 빼기 이분의 일 파이 B의 제곱이지. 그게 이십일 파이. 이렇게 해서 식 세워서 풀어. 무슨 말인지 알 그냥 이렇게 해서 식 세워서 푼다고. 이렇게 해서 식 세워서 푼다고. 자, 근데 자, 이따 해줄 거야. 근데 최상위권 애들은 이따 해줄 거야. 증명도 해줄 거야. 최상위권 애들은 보자마자 잘 봐. A가 칠이고 B가 삼인 거 때려버려.
A가 크다면 A가 육이고 B가 사 때려버려 대충. 물론 십이고 뭐, 자, 이거 나중에 할게. 그 전체 길이가 이십으로 일단 설정해 놔둘게. 전체가 이십으로 설정해 놔둘게. 일반적으로 선생님이 이십이라고 이렇게 준다고. 그리고 최상위권 애들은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이인 거 때려버려서 시험 나왔을 때 시험지도 안 봐. 증명해 줄 거야. 눈치 깜시냐? 여기 이십일 파이지? 나 여기 왜 칠하고 삼 해준 거 같으냐? 칠 곱하기 삼 뭐야? 이십일 파이. 그럼 봐봐. 육 곱하기 사 뭐야? 이십사 파이. 자, 요거 뭐야? 팔 곱하기 이 뭐야? 십육 파이야. 그러면 이게 최상위권 애들은 어떻게 이렇게 푸느냐? 일반적인 방법으로 안 풀게. 일반적인 방법은 영상에다 올려놨어. 나중에 지난번에 수업했을 때도. 그러면 증명을 해줄 거야. 잘 봐야 돼. 왜냐면 니들 다 공부하는 학생들이잖아. 아, 공부하는 학생들만 모여있을 때는 무조건 빨리 푸는 방법 다 가르쳐 줄 거야. 근데 뭐 공부하는 학생들만 알 필요 있지. 모르는 애들한테 가르쳐봤자 자, 욕만 처먹거든. 학교 선생님이 만약 요렇게 반원을 그려놓고 요렇게 요렇게 줬을 때 여기 길이를 만약 일단 뭐 이십으로 주든 뭐 십으로 주든 그건 일단 중요하지 않아. 집어칠게 일단. 여기 큰 길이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로 놓으면 큰 원의 반지름을 A, 작은 원의 반지름을 B로 놨다. 여기 무조건 에이비 파이가 돼. 그거 증명해 줄 거야. 너희들 머릿속에 요것만 안 까먹으면 오늘 잠깐 학원 나온 보람이 있어. 공부 열심히 하니까 괜히 뭐 안 하는 애들한테 가르쳐봤자 인기도 없지. 일반화 과정으로 풀어줄 거야. 근데 다른 문제들 중에 빨리 푸는 것들은 내가 웬만하면 잘 안 가르쳐. 혼란을 가중시키니까. 근데 이거는 빨리 푸는 거 가르칠만 하다고 나는. 왜 그러냐면 이거 외우기 어렵지 않잖아. 이게 왜 되는지 증명할 수 있어야 돼. 니들이 이걸 외워놓은 다음에 왜 되는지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왜 되는지 증명이 일반 과정으로 푸는 거야. 자, 한번 물어보자. 우리가 만약 내가 이 전체 반원의 넓이를 이분의 일 파이 A 플러스 B에 제곱할 수 있겠지. 인정합니까? 인정해? 여기가 뭔지 모르니까 내가 일단 S라고 놓을게. 자, 빼봐. 빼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뭐가 돼? A제곱 파이 되겠지. 인정? 빼봐. 어떻게 돼? 이분의 일 B의 제곱 파이 되겠지. 인정? 오케이. 야이가 색칠한 부의 넓이 S잖아. 동의 받고 있습니까?
오케이. 너희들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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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변에 뭐 이 곱할 필요는 없지. 자, 너희들 헷갈릴까봐. 자, 양변에 보면 이분의 일 파이 a 플러스 b의 제곱, 이분의 일 a 제곱 파이, 이분의 일 b의 제곱 파이 이렇게 돼 있어. 넓이를 s라고 했어. 너희들한테 저 좀 이분의 일 파이로 묶어버릴게. 나누지도 말자. 이분의 일 파이로 묶어버릴게. 이분의 일 파이로 묶으면 어떻게 되나? A 플러스 b, 이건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지만 선행한 아이들은 다 할 수 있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바로 s가 되겠지. 동의 받고 있나? 이렇게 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게 고등수학이야. 고등학교 다 이런 식으로 풀어. 뭐 어떻게 돼? 이분의 일 파이인데 합의 제곱이지. 전개해봐 사랑하는 제자들아. a제곱 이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s가 되는 거지. 인정이냐? 그러면 이분의 일 파이가 될 거니까 a제곱 없어지고 어떻게 돼? 이에이비만 남겠지. 이 약분되면서 s는 어떻게 정의돼? 이런 걸 알고 있는 학생들은 실전에서 나올 때 s가 에이비 파이라는 걸 알고 있겠지. 그러면 내가 왜 이거에 집착을 하고 있느냐? 자, 문제 하나를 예를 가져와 보자. 만약 이, 이건 충분히 알아야 될 공식이야. 이건 원래 선행하는 따라서 알아야 될 공식이야. 근데 안 가르쳐. 가르쳐봤자 공부도 안 하고. 근데 니들이 만약, 자, 학교 선생님이 최근 동안 냈던 수많은 문제 중에 했던 여기가 이십이래. 그리고 여기 이렇게 주어지고 여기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큰 원의 반지름 여기가 A래. 여기가 작은 원의 B가 반, 반, B래. 그럼 내가 여기가 이십일 파이래. 그러면 본질을 알고 있는 아이들은 여기가 뭐야? 이름 부를 때 뭐라고 부르기로 했어?
A,
에이비 파이지. A 뭐야? 칠. B가 뭐야?
사,
끝나버렸지. 그지? 그러면 이 아이가 학교 선생님이 이걸 왜 서술형도 줄 때 있지만 객관식으로 많이 준다고. 아는 새끼들은 그냥 넘어가 버리라고. 근데 서술형을 줄 때도 그렇게 풀어도 되긴 되는데 서술형 줄 때는 아까처럼 증명해서 풀면 되겠지. 근데 만약 공식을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멍청한 짓 해야 돼. 이십일 파이는 A 더하기 B가 일단 몇이야? 전체의 반이잖아. 전체의 반이잖아. 어떻게 될 거냐? 십 요렇게 될 거지.
음, 네.
인정? 그 A 더하기 B가 십이 될 거니까 이십일 파이 해놓고, 자, 이분의 일 파이 A 플러스 B에 제곱해놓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 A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 B의 제곱 요거 한다고. 아까 계산했잖아. 계산했다면 이십일 파이라는 것이 이분의 일 파이로 묶었을 때 어떻게 될 거야? A 플러스 해가지고 뭐만 남아? 이에이비 이렇게만 남을 거지.
괜찮아?
네.
그러면 이십일 파이라는 게 어떻게 돼? 물론 B자리에 십 마이너스 A 집어넣은 거 너희도 알고 있어. 좀 이따 해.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될 거냐? 계산하면 에이비 파이 될 거지. 에이비가 뭐였어? 에이비가 그러면 이십일이지. A 플러스 B가 몇이야? 십 되는 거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중학교 학생들이었다면, 저학년이었다면 어떻게 풀었을까? B자리에 뭐 집어넣겠니? A 더하기 B가 십이니까 B는 뭐야? 십 마이너스 A 이렇게 집어넣겠지. 근데 이거 삼 더해 곱해줘가지고 이십일 더해줘가지고 십이잖아. 자, B에 뭐 집어넣어? 십 마이너스 A 집어넣으면 십 내버릴 건데, 봐, 여기 집어넣어야겠지. B에 뭐 집, 자, 혹시 이거 A, B를 알파, 베타라고 보면 안 될까? 두 분의 합, 곱, 너희들 영상 본 애들 알 텐데 지금 이 학년 애들도 보고 있을까? 물론 집어넣어서 풀어도 돼.
응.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는데 요거 볼 때, 자, 봐봐. 알파, 베타를 이십일로 놓게. 알파 더하기 베를 뭐라고 놓게? 십이라고 놓게. 이거 뭐야? 읽어봐. 두 근의 뭐야? 합. 이거 뭐야?
음.
두 근의 뭐야? 곱이지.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이 주어졌으면 이 차 방정식 만들 수 있지. x제곱 마이너스 무슨 x? 두 근의 합 x. 두 근의 곱은 뭐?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어떻게 돼? xx 삼, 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x는 긴 거잖아. 칠. 이렇게 해서 증명이 된다고. 왜 오늘 보라고 한 줄 알 그냥?
응.
지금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은 지금 이게 지금 잘 들어오고 있고, 지금 이 학년 학생들 선행하고 있지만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이 주어져 있는데 이 차 방정식 못 만들고 있다. 삼 학년 강의 잘 안 보고 있는 거야. 찾아서 봐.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을 있을 만드는 거. 결국 하고 싶은 얘기 뭐다. 자, 수업 마치기 전에 딱 하나만. 자, 알았어, 알았어. 다. 자기 스스로 얘기를 해야 된다고. 나처럼 할 수 있어야 돼. 한 번만 더 하자. 끝. 자, 좋아. 그것까지도 몰라도 뭐라 안 할게. 그것까지도 몰라도 뭐라 안 하겠어. 자, 여기 A, 여기 B. 뭐라고 읽을 거냐? 기아이만 국어로 얘기해.
A B
어, 이것만 얘기해도 일단 성공한 거지. 그 다음에 증명만 할 수 있으면 되겠지. 증명 빨리 해보자. 자, 증명 S는 또 해주고 있지. 이분의 일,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들어가는 거지. 파이 R 자리에 뭐가 들어갈 거야? 어, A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 요 반이 A 플러스 B잖아. 반지름이 A 플러스 B라는 얘기잖아. 그리고 빼기 누구야? 이분의 일 A제곱 파이지. 빼기 뭐야? 이분의 일 B의 제곱 파이지. 괜찮아? 자, S를 누구로 묶어둔다 나? 이분의 일 파이로 묶고 들어오고. 그렇지. 이 학년이지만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던 게 느껴지지? 이렇게. 요 계산하면 뭐만 남아? 이에이비만 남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돼? S는 A 파이 되는 거야.
A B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 거냐? 학교 시험에 나오면 객관식이면 그냥 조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인정 받은 거. 자, 그리고 내가 오늘 조금 아까 화를 낸 이유가 있어. 자, 십오 초만, 이십 초만 얘기하고 말할게. 수학 미루면, 야, 하나 물어보자. 나 이제 좀 있으면 구월 되면 고등학교 강의 시작할 거, 시월 시작할 건데 그때도 미룰 거냐? 미루지 마. 응? 뭐, 닭살 돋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예인이 있는 이유가 너희들 때문 아니냐. 무조건에 무조건 수학. 자, 그리고 수업 마치기 전에 다음 주나 원장님하고 예보고 다음 주쯤에 하루 쉬게 했으면 쉬게 하겠고, 그 삼 학년 학생들, 자, 다수결로 할게. 이거 솔직히 해. 다수결이야. 자, 자, 여기 이 학년도 포함. 사월 이제 십일부터 자, 열 시에 끝내겠다. 또는 열 시 반, 열한 시 반. 나 원래 열한 시 반에 끝내려고 했거든? 근데 이제 그건 너무 비인간적이란 말이 있어서 화 안 낼게. 얼굴만 이렇게 생겼지. 자, 다수결, 오늘 아니면 기회 없어. 솔직하게 하는 게 좋아. 자, 열 시, 열 시 반, 열한 시 이십 분. 자, 셋 중에 하나 택하는 거야. 다이는 아마추어 열한 시 이십 분이니까 뭐 방법 없겠지. 자, 월수말. 자, 열 시 귀가 찬성 손. 아, 솔직히 화 안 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열 시 귀가 다섯 명. 자, 열 시 삼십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자, 열한 시 이십 분. 없지? 그러면 내가 부모님한테 열 시 반에 끝낸다고 말했는데 갑자기 전화 온 다음에 강압적이었습니다. 선생님. 나쁜 선생님. 뭐 이런 말 나오면 다 오케이? 대신 약속 하나 할게. 내가 다음 주 시험 본다는 거 다 취소. 금요일날 영어 선생님하고 내가 금요일날 회의에서 다음 주 금요일날 학원 쉬게 하겠다. 괜찮아? 된 거지?
네.
오케이, 다음 주 금요일날 쉬고 삼 주 동안 우리 열 시 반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크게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